네, 사울이 죽은 이후에 다윗이 어떻게 행했는지 오늘 본문이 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미 대략 십오 년 전에 어린 시절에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게 되었지요. 그리고 사울왕에게 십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쫓기고 또 쫓기는 그런 광야와 같은 또 많은 훈련을 받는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울왕이 또 죽게 되었으니 이제 왕위에 오를 자격이 충분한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자, 그런데 다윗의 행동을 보게 되면요, 그는 경거망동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이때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자, 다윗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한 슬픔이 진정되기 시작한 후에 다윗은 중대한 일이 다가왔음을 깨닫게 되었지요. 이제는 더 이상 그를 쫓아서 죽이려는 사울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사무엘에게 기름을 받아서 차기 왕으로 내정이 되어 있었지만 섣부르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중요한 일 앞에, 앞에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누가 보아도 옳고 아무리 정당해 보이는 길이라 할지라도 다윗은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항상 그들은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하나님의 뜻을 받았을 때, 마음에 감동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했던 사람들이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겠습니까? 아무리 좋고 또 그것이 옳아 보여도 결코 기도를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지요. 왜냐하면 일이 잘 되는 것 같고 성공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길이 실패의 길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누가 봐도 이건 실패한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오히려 그것이 성공의 길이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자, 그러므로 자신의 감정과 지혜대로 또 우리의 상식대로만 행동하면은 낭패를 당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인간적 생각으로 행하게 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일이 있든지 먼저 주님의 뜻을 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유다의 한 성읍 헤브론으로, 헤브론으로 올라갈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다윗은 그의 두 아내 아히노암과 아비가일, 그리고 그의 추종자들과 가족을 데리고 헤브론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헤브론에서 다윗을 맞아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의 왕으로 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기 전에 칠 년 육 개월 동안 먼저 이스라엘 유다 지파, 유다를 다스리는 왕이 되게 됩니다. 유다 지파는 열두 지파 가운데에서 가장 크고 또 강성한 지파였지요. 자, 그렇지만 다윗은 반쪽짜리 왕으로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이는 다윗이 개인의 야심이나 권력 욕심 때문이 아니었지요. 이스라엘 전체를 통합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자, 사실 지금까지 떠돌이로 쫓아 쫓겨다녔던 이 신세였던 다윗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유다의 왕이 되었기 때문에 그 주어진 자리에서 만족을 누리면서 평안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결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다윗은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유다의 왕으로 기름 붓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하여서 전체 이스라엘 왕으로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신 것이지요. 자, 그래서 다윗은 끊임없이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끌어가고자 애를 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죽은 사울에게 충성했던 사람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들은 바로 벳산 성벽에 달려있던 사울과 요나단의 이 시신을 달려있는 것을 끌어내리고 장사를 잘 치러줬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입니다. 자, 그들은 암몬, 암몬 왕 나하스에 의해서 곤경에 처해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자, 근데 그때 사울이 그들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들을 구원해 주었지요. 그래서 그들은 누구보다도 사울을 지지하고 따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의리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런데 다윗은 그들을 어떻게 대했을까요? 자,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됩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네, 어떻게 보면은 사울의 측근들입니다. 사울에게 굉장히 충성파들, 의리를 보였던 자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원수와 같은 반대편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은혜를 베풀고 그들에게 장사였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복을 받을 것이다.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오늘날로 말하면 다윗은 어떻게 보면 통합 정치를 하고 있다 볼 수 있겠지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의 열렬한 지지자들이었습니다. 다윗의 완전 반대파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는 결코 그러나 정치 보복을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정치와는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을 품어주고 아우르는 그런 지도자. 진정한 지도자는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까지 포용합니다. 그들에게도 귀를 기울이고 그 의견을 존중해 주는 사람. 이것이 바로 참된 지도자의 모습이고 참된 정치가 실현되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렇지만 오늘 우리의 사회는 정치가 실종되었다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도 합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일이지요. 항상 그렇지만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보여준 태도는 그가 진정 이스라엘의 왕이 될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가리는 시험대라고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사울 편에 섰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다윗이 어떻게 대우할 것인가? 사람들은 아마 다윗을 주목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다윗의 행동 하나하나를 바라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혹시나 다윗이 복수심을 품지 않았을까? 자신들을 죽이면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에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다윗은 그들을 선대합니다. 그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그것이 고도의 정치적인 계산이 깔린 행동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순전한 마음으로 그들을 선대하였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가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릴 만한 참된 왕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를 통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이 조금의 사심 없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결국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윗에 의해 이스라엘은 통합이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됨을 거저 주시지는 않습니다. 누군가의 희생, 누군가의 관용, 누군가의 섬김이 필요한 것이죠. 특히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주님으로 온전히 고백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겠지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자기의 이기심대로, 욕심대로 행했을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주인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만이 이러한 다윗과 같은 행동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나와 마음이 맞고 나를 선대하는 사람에게만 선대한다면 결코 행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는 전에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로서 이제 더 이상 그의 정도의 사랑에 머물지 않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은 세리도 하는 사랑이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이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놀라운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 이 놀라운 성령의 능력을 우리는 소멸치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 본문 팔 절과 십일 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다스리게 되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안 나와 있지만 원문으로 보게 되면 팔 절 앞에 그러나라는 의미하는 접속사가, 접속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라는 뜻이 무엇을 의미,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에 있어서 추대되는 것이 순탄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걸림돌은 무엇일까요? 사울 집의 군대 장관 아브넬이었습니다. 이 아브넬이라는 이름의 뜻이 넬의 아들이라는 뜻인데요.
그의 아버지 넬은 사울 왕의 숙부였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아브넬은 이 사울 왕과 굉장히 측근, 사촌지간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데 이 아브넬이라는 사람은 이 몰락한 사울 집안에 어떻게 보면 가장 힘이 있는 자였습니다. 그는 사울의 남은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다윗이 칠 년 육 개월 동안이나 이스라엘의 반쪽짜리 왕으로 유다를 다스렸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지요. 자, 이는 아브넬을 중심으로 한 이스보셋을 침착하게 지켜보는 다윗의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는 다윗의 마음이 단지 왕이 되고 권력을 쥐는 것에 있지 않음을 잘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요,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욕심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누구나 다 욕심내는 그 왕의 자리일 수 있는데 다윗은 인내합니다. 하나님께 다 맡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다. 내가 왕이 될 수 있다면 하나님 그 왕의 자리로 인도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는 아브넬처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무시하고 자기의 욕심대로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욕심과 이기심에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낮아지고 섬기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의 자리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 기도의 자리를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너무나도 잘하고 계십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러므로 우리 어둡고 이 불의한 이 시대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에서 더욱 기도하며 빛 되신 주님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길을 스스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늘 주님께 묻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순종하는 것이 참된 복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다스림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만 의지하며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윗과 같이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을 찾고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멕시코 라준영 방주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아르헨티나 김우진 박경희 강기한, 강기한 이옥 선교사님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 이제 우리 가을 가족 축제를 위해서 또 많은 사역들이 있는데요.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또 주님의 은혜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또 성도님들 이 시간을 통하여서 정말 풍성한 은혜와 또 풍성한 열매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 우리 각자 개인과 또 가정을 위해 일터 사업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나라 이 민족 또 위정자들을 위해서 또 세계와 열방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